좋아요.
응?
직원들이 더 친해지고 많이 얘기했어.
응.
어제 대, 팀장님도 많이 얘기했어요.
무슨 얘기?
그냥 남자 얘기. <laughs> 남자 얘기.
응? 아, 남자 얘기?
<laughs>
이제 빈 남자 다 됐네.
원래 남자잖아요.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진정한 남자.
남자답게.
그렇지.
네.
다리털도 많고.
<laughs> 뭐
<laughs> 아니, 아니 이제 진짜 듬직해졌어, 남자가.
예전 모습 좀 달라졌어요.
너 느끼지?
네.
예전에는 겁도 많고 그랬는데 이제는 겁도 많이 없고.
조금 있긴 한데.
아, 그래, 있긴 해. <laughs> 그래도 많이 달라졌어.
<laughs> 네, 대표님 덕분에 많이 달라졌어요.
네 스스로 노력한 거지. 나
근데 대표님 덕분에 제가 네,
많이 성장해서 다행이다. 이제 돈도 많이 벌고. 비는 돈 많이 벌면 뭘 가장 하고 싶어?
저 일단 땅도 사고, 네, 그 다음에 집 세우고, 그 다음에 차 사고 결혼하자.
땅도 사고, 그리고 집 세우고, 차 사고. 나한테 결혼하자는 거야?
아니요. <laughs>
그럼 비는 돈 많이 벌면 그냥 혼자 잘 먹고 잘 살면 끝이네?
아니요, 다든이랑 같이 놀고.
남들은 안 도와줄 거야?
아니요, 도와주죠.
어떻게 도와줄 거야?
뭐 봉사 봉사 같은 것도 하고.
<laughs> 다음에 우리 봉사도 좀 많이 하자. 응?
저번에 대표님 많이 했잖아요, 그쵸?
응, 근데 요즘은 바빠서 못했거든.
응.
근데 나도 봉사를 항상 해야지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잘 못해.
아, 이번에 이번 가는 김에 해, 할 거예요?
응? 안 그래도 사실 내가 아란이한테 이 근처에 있는 보육원을 좀 알아봐 달라 했어.
응, 응, 응.
이 근처에 하나 있더라고. 그래서 우리 호치민 내려가기 전에 과자나 이런 것 좀 사서 애들 좀 주고 가자.
아, 좋아요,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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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오케이? 갈 준비하자.
네.
어, 야, 잠깐만. 예.
야, 조식 장난 아니었다며, 사람.
어, 그런가? 저, 저희 몰리기 전에 갔어요.
아, 그래? 아침에 조식 먹고 왔다는데 거의 시장통이었대.
그래요?
어.
저 여섯 시 반에 일어났어요.
와우. 그때 일어나서 조식을 먹었다고? 왜 이렇게 일찍?
사람 몰릴까 봐.
진짜. 아우, 민 진짜 나.
잡아.
아우.
내려.
잡아서 올라가.
내려.
아우.
싸우지 마라.
내려.
누나들은 어 뒤로 가고 있는데
싸우지 마.
아이씨.
어 진짜.
내리라고.
안 돼.
나 가방도 있어.
저.
아니, 너.
아이씨, 진짜.
두 고집불통이 만났다.
정말.
와, 진짜 절대 양보 없다.
진짜 아유.
호의중대 왜 이래?
지긋지긋해. 아유.
갈까요?
빠르다잉.
이거 봉지채로 다 사면 될 것 같은데?
Thấy hả?
Wow. Cái nào cũng được.
상관없어. 아무거나 다섯 개.
Lớn hả?
Cái nào cũng được. Ờ.
Cái nhỏ hả?
다섯 통.
Bây giờ còn bốn nhỏ một lớn. Rồi để hỏi mẹ.
Ok.
음. 봉지를 차라리 달라 그래. 담을까? 응?
봉지?
Rồi.
그 봉지 좀
봉지가 그
Nói chị cái chị cho em cái túi lớn đi, em bỏ mấy cái này vô.
달라 그래.
To hơn này không chị?
Gì má?
저기 기저귀 사용하는 애들은 없겠죠?
아니, 하나 말고 다 주라 그래.
Một thùng cái sắt
Đưa
다 줘.
nhỏ bao nhiêu tiền?
em hết luôn hả chị? Đưa em hết luôn. Hả? Ừ.
응. 저기 앞에 저것도 다 담자. 근데 이거 과자가 싸서 이거 해봤자 얼마 안 돼.
다?
어, 여기 있는 거 담아. 빈. 어, 여기 있는 거 다 담아.
다요?
응.
Bắt tao mua nhiều này mà bây giờ mẹ tính tiền chứ.
아.
Tao mua bốn năm thùng lận. Mẹ đến đâu vậy?
Nếu mà không có sữa thì em lấy cái khác cũng được.
Không, ý là có sữa.
아, 오케이.
이거 계산해야 되는데.
자, 이거 여기 놨어. 저번에 근데 아줌마 나 봤던 것 같은데? 한 사 년 전인가 오 년 전에 나 아줌마 본 것 같아. 그때 이 가게가 그 가게인 것 같은데?
후쿠옥에서 후쿠옥에서 그 분처럼요?
이거 먹어봤어?
먹고 와서 맛있어요.
맛있어?
네. 보통 보송 봉사 봉사할 때 이런 거 많이 사요.
아,
아, 봉사할 때 이거 많이 사?
이거랑.
많이 좋아하나 보다 이거.
음, 이게 맛있는 거라며.
네, 계란밥.
아,
Ok.
본지야?
사백만 사백만 동?
잠깐만, 계좌이체 안 되나?
À.
아, 잠깐만.
Chuyển khoản được không chị?
Dạ được.
이거
Dạ đấy nè.
어?
이게 될 것 같은데?
어, 어 그래? 나 그 전재산인데?
Hai, ba, bốn, năm, sáu hả?
Hai, ba.
아직까지도 계산이 안 됐었어, 이거.
얼마야?
사백십칠만 동. bảy ngàn hả?
됐어?
Nè, nè em gửi à. Chị chị.
돈이 없네, 이제.
<laughs>
어, 저거 차에 바로 실어달라 하자.
Bỏ vào sao xí.
이거 우리 거잖아.
저번에 왔던 데다.
저번에 여기서 코이 새끼 할 때요?
어, 옛날에 여기 왔었어. 옛날에.
어, 저기 사람 바로 나오신다.
음, 어. 아니, 이것만 전달하고 우리 가자.
네.
어. 원래 미리 연락해야 되는데 연락을 안 받았어. 어제 연락했는데.
네, 전화를 안 되더라고요. 그래.
원래는 보육원들이 돈 주고 가는 걸 제일 좋아해.
음.
어.
아.
<laughs> 근데 내가 돈이 없어 지금.
물건보다 돈이요.
<laughs> 아까 거기서 다 썼어.
<laughs> 다 썼어.
그래도 과자 주면 좋아하지 않을까요?
그, 야, 한, 한 명만, 한 명만 있어라, 거기. 다 쳐다보고 있지 말고.
진짜.
아.
Em chào cô.
진짜. 아, 안 돼.
Dạ, em chào cô ạ. À.
근데 너무.
Cô ơi, con ở bên công ty, tụi con là công ty Hàn Quốc á, có một ít bánh muốn gửi cho mấy bé á, có được không ạ?
너무. 근데 이렇게 뭔가 신청성이 뭔가 말한
À, mình có có người quản lý ở đây không vậy ha? 아, 담당자는 원래 있어야 문은 열 수 있는데 담당자 오늘 오프.
주말이니까.
담당자 없으면 문을 못 열어?
네.
응.
저거 뭐 감, 감옥이야?
Là phải có sự cho phép mới mới được mở cái cửa này chứ không là không được mở hả?
어머, 어떡해? 응?
어, 희한한 시스템이다. 저번에도 그래서 문을 안 열어줬어.
아, 진짜요?
그래요?
근데 저번에는 이유를 몰랐지. 우리끼리 와서 뭐 잘 모르니까.
아,
근데 담당자 없으면 문을 안 열어준다는 건.
언니.
네, 근데 오늘 일요일이라 담당자 안 계신.
그러면 이 앞에 놔둬 가자.
아.
이 앞에 놔둬.
Cô ơi, con để đây nha. Dạ, tại vì có gọi điện thoại mà không có ai bắt máy cho nên là
어.
우유는 이거 우유는 사과 사과기로.
dạ. Ồ.
아니야, 우유가 안 상해 이거.
그래요?
응.
Không không không. 여기 안에 언니 언니 여기
우유 안 상해.
아, 그늘에 놓까?
어, 그네.
Không để hư rồi.
Dạ được rồi, cảm ơn chị nhiều lắm ạ.
Dạ để nó dạ.
Dạ, để em khi vào cho ạ. Dạ vâng ạ. Dạ,
À, ở đây là chủ nhật là quản lý nghỉ hả?
dạ vâng, ngày thường thì có việc cô mới ra.
Dạ. Ờ.
애들이 너무 좋아.
그러게 애들 다 나오네.
음, 애들은 과자 먹고 싶어갖고는 다 나왔잖아 이렇게. 근데
Dạ.
만나 만나 là công ty Hàn Quốc.
야, chào cô.
Chị này người Hàn nè, người Hàn, người Hàn Quốc nè, anh là Hàn Quốc nè.
안녕.
mười sáu hả?
여기 되게 작은 데다. 그러면 열여섯 명밖에 없으면
Dạ.
근데 공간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남자애들이 대부분이네.
그러게요.
엄청 크고
여긴 남자 친구들이 많네.
음,
신축인 것 같은데?
Là mấy tuổi rồi?
아니야, 여기 오래됐어.
Con mấy 저 안에 더 있다.
아, 안에 건물이 새 건물이에요.
mười ba tuổi rồi hả?
아, 내 건물?
Ủa, còn học là học ở đâu?
아, 아, 저게 신축이야? 저게? 그런가?
À, ăn cơm chưa? Ăn cơm rồi hả?
근데 원래는 요런 데 오잖아.
<laughs> Có ngủ trưa không?
그러면 꽁한테 신고를 하고 와야 된다고 내가 알고 있거든?
Sao chưa ngủ?
아, công an 똑같이.
어.
몰랐어.
Nhờ lấy vào sớm đi.
근데 솔직히 이거 하는데 꽁안 신고해갖고는 꽁안 데리고 웃기잖아.
Dạ.
근데 꽁안이 그러면 좀 떼가요?
모르겠어. 그냥 감시하는 거야.
음.
저번에도 우리 그때 보육원 갔는데 갑자기 꽁안이 와서 감시를 하더라고. 그때 알았어 우리도.
음.
아니 봉사활동 하려고 왔는데 꽁안이 감시하고 있으니까 좀, 좀 느낌이 그렇더라고.
여기 규정인가 봐요.
음, 가자.
문을 못 열었는데.
네.
바이바이.
<laughs> 귀여워.
어허.
바이바이.
안녕, 맛있게 먹어.
애들도.
아.
막, 막 뛰어나온다.
어?
열어주신다.
아, 열어, 바로 열 수 있네.
오!
어, 어, 갖고 들어가야겠다.
아.
아,
<laughs>
초코파이 알아보던데.
아, 초코파이 좋아해 베트남 사람들도.
바이바이. 안녕. 귀여워. 어, 나가래, 나가래. <laughs>
<laughs>
아, 문 닫으러 왔구나. 아, 마중인데.
얼른 나가. <laughs>
귀여워. 근데 우리 저기서 못 나가.
왜 뭘 하셔? 안에서 뭐라고 하셨어?
아, 원래 관리자가 있어야 문을 열릴 수 있는데 오늘 그분이 계시니까 잠깐 부, 네, 출입 원래 금지래요.
외부인 출입 금지래요, 아예.
맞아, 원래 외부인들 안 되더라고. 그래 저번에도 문을 아예 안 열어줬어.
아, 그래요? <laughs>
어.
외부인 출입 금지.
그래서요? 그래 어떻게 됐어요?
나 또 갔지 뭐 어떻게. 그럼 담 넘어서 뭐 들어가?
아, 나는 이유가 몰라서.
<laughs> 쳐들어가?
아.
그치.
<laughs>
우와. 크다. 대박. 뭐지 이거?
진짜 크다.
스케일 장난 아니네, 빈.
나는 모짜렐라 버거. 그거에 스파게티.
팀장님도 저도 같은 걸로.
많이 배고파요?
똑같은 걸로? 스파게티까지?
모짜렐라.
빈 마이모라이. <laughs>
어제 몰카당하더니 약간 정신교육이 됐나 본데. <laughs> 몰라.
아니 갑자기 너무 착해지고 너무 귀여워지고.
말투도 갑자기 알겠습니다.
아이 뭘 소스를 이렇게 많이 받아왔어?
팀장님이 시켰습니다.
<laughs> 무슨 말투? 군대 말투야?
군대 아니요. 영화 많이 봤습니다.
군대에서는 약간 네? 이렇게 안 물어보고 잘못 잘못 들었습니다.
어.
저 듣겠습니다.
이렇게 잘못 들었습니다.
입에서 뭐 나왔다 야.
뭐 나왔다, 야. 깨 나왔다, 깨.
고마워.
죄송합니다. 맛있네.
맛있네?
맛있습니다. 안 하게요.
<laughs> 안 할게요.
<laughs> 안 할게요.